왕의 사랑이 국가를 파멸로 이끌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역사 속에는 그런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들이 존재합니다. 14세기 초 잉글랜드, 에드워드 2세는 강한 아버지의 그늘 아래에서 피어스 개버스턴과 사랑에 빠집니다. 개버스턴은 왕에게 단순한 신하가 아닌 유일한 동반자였고 왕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귀족들은 왕의 권위가 무너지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고 개버스턴의 추방을 요구합니다. 결국 왕은 불가피하게 그를 추방하게 되죠. 하지만 사랑에 대한 집착은 왕의 결정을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개버스턴을 다시 불러들이며 국가의 분열을 초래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내전의 비극이 시작되고 결국 왕의 사랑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전쟁으로 이어집니다. 다음으로 당나라의 황제 현종은 며느리 양귀비와 사랑에 빠지며 국정을 소홀히 합니다. 그의 사랑은 양씨 일족의 권력을 강화하고 결국 반란을 초래하게 됩니다. 안록산의 반란은 당나라를 아비규환으로 몰아넣고 양귀비는 비참한 죽음을 맞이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선의 숙종은 장희빈을 사랑했지만 정치적 압박 때문에 그녀에게 사약을 내리게 됩니다. 사랑은 권력을 키우는 무기가 되었지만 그 사랑이 식자 그녀를 죽음으로 내몰게 되죠. 이처럼 왕의 사랑이 어떻게 국가를 흔들고 개인의 비극으로 이어졌는지를 보여주는 역사적 교훈입니다. 만약 당신이 왕이었다면 사랑이 나라를 구할 힘이 되었을까요? 아니면 파멸로 이끄는 독이 되었을까요?